재판관기 2장 8절에서 13절까지 되겠습니다. 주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00세가 되어 110세가 되어 죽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아스 언덕 북편 에프라임 산지에 팀낫 헤레스에 있는 그의 유업의 경계 안에 장사하였더라. 또 그 세대도 모두 그들 조상에게로 합쳐졌고 그들 후에 다른 세대가 일어났으나 그들은 주를 알지도 못하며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고 바알들을 섬겼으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의 조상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 조상의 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 즉 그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쫓아 그들에게 절하여 주를 진노케 하였으며 그들이 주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더라. 아멘. 성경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부족함으로 멸망하였도다. 왜? 네가 지식을 거부하였고 나도 또한 너를 거부하였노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대가, 결국 그들도 거부를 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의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부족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결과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하였도다. 성경을 알지 못하는 자들, 성경이 무엇인지, 성경이 무엇을 기록하고 있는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누구를 말씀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성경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을 통하여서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는 순간 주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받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어려서부터 구원을 받는 것, 어려서부터 성경을 아는 것. 그 성경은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에 이르도록 지롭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부족함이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 알려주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 여러분의 자신에 대해서 무엇을 알려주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알려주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 성경이 틀리면, 그 성경이 삭제되어 있다면, 그 성경이 오역이 되어 있다면 올바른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있겠는가? 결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로마서 4장 3절 기록된 말씀처럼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를 여러분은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두 제자들에게 모세로부터 모든 선지자로부터 말씀하셨던 자신에 관하여 기록된 말씀들을 설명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역사들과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마귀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깨닫고 있는 것. 이스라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집트 땅에서 이끌림을 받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속을 받았음 속에서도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 대신 다른 신들을 만들어서 죄악을 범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땅에서 나왔음에도 파라오에서 노예로서 해방이 되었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자유를 얻었음 속에서도 온전한 자유를 갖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끌어내었던 일들, 하나님의 말씀들을 잊어버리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주를 제대로 알지 못함 가운데 자신들의 눈에 보이고 자신들의 손에 만져지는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 대신 우상 숭배에 빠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하나님의 버림을 당하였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잠시 버리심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엄청난 고통 가운데 존재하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모른다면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는가? 올바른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한다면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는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성경을 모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곧 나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곧 나다고 하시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알아야 하고 어떠한 성경? 권위의 올바른 성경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를 하셨다고 하는 말씀도 우리는 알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역사도 우리는 깨닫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보았습니까? 모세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나를 본 자 살아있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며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가 되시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심을 통하여서 그 창조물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품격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신격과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도 우리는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생, 구원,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죄인들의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이 아니고서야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와 믿음이 있을 수 있는가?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 그 성경은 누구에 관하여서? 나에 관하여 기록되었다. 성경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을 수 있는가? 더군다나 성경이 오역되고 삭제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어떠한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 단어 하나가 틀리고 과거 시제 또 현대 시제가 달라짐으로 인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역사들이 달라지는 것인데도 그걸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기록된 말씀이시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이 누구요? 하나님이셨느니라고 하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셨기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었다는 것이잖아요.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이나 요한복음 1장 14절에 기록된 말씀이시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주님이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시다. 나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 올 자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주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의 구주이시며 생명의 원천이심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여러분이 믿고 있는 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누구요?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다는 거, 여러분의 깨닫는 지혜를 주셨다고 하는 거, 이는 우리로 참되신 그분을 알게 하려는 거. 누구를? 참되신 그분 누구요? 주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죄인들의 구주이시죠. 우리는 참되신 그분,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노라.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라. 여러분이 성경을 모르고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모르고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영접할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까? 성경을 모르고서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행하실 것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신구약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이르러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듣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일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하여서 듣는 즐거움이 있어야죠. 성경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마음이 없는 사람들, 감각이 없는 사람들, 깨어나지 못하는 사람들, 과연 그가 살아있는 사람인가? 성경이 아니고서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가 되시고 우리의 죄로 인해서 죽음을 당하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들, 그 성경이 올바르게 가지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자들, 그 성경에 권위가 있다고 하는 사실까지도 잊어버리고 있는 사람들, 그 성경이 어떻게 기록되었어요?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졌잖아요. 개혁은 하나님의 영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이요? 하나님의 영감과 감동의 차이도 모르고 있는 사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주의 책에서 찾아 읽어봐라. 뭐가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하여서, 인간에 대하여서 여러분이 성경을 찾아서 읽어보면 부족한 것이 뭐가 있어요? 이것들 중에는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다고 그랬죠. 구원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하늘나라에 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섬김에 대해서 뭐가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내가 못 찾아서 문제지, 내가 깨닫지를 못해서 문제지, 내가 믿지를 못해서 문제지. 성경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짝이 없는 게 어디가 있습니까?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른 곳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를 비교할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뭘 배웁니까? 그 비교하는 걸 배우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그것을 말씀하셨고 모으셨고 하나로 만드셨잖아요. 이사야서 34장 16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성경만이 성경이 말씀하신 것처럼 권위가 있잖아요. 왕의 말이 있는 곳에 권위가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왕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이잖아요. 그 말씀에 권위가 있죠. 근데 그 권위를 훼손하는 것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왕의 말씀에 권위가 있는데 그 권위의 말씀을 훼손하는 무리들이 누굽니까? 마귀요? 적그리스도요? 거짓 선지자들이요? 짝건 목자들이잖아요. 성경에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것은 이미 우리 전에 기록된 것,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이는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소망을 지니게 하려 함이라. 그 말씀을 통하여 인내를 갖고 그 말씀의 위로 가운데 소망을 갖는 것. 로마서 15장 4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성경은 무오한 증거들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무오하다 이 말씀입니다. 흠이 없다 이겁니다. 결집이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경만이 주님께서 주의 이름 위에 높인 성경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편 138장 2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 있는 그 말씀은 순수한 말씀입니다. 어떤 오염이 없는 말씀이요. 주께서 순수하게 기록하시고 보존하시고 그 보존하신 말씀들이 오늘 여러분의 손에 들려졌다 이겁니다. 시편 12장 6절 7절에 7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언제 알았습니까? 성경이 아니고서야 여러분 자신이 누구인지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여러분이 죄들 가운데 잉태되어 출생한 죄인인 것을 성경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이 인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인해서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러므로 인해서 인간의 몸과 혼과 영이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 성경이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인간이 왜 죄인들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이루어졌잖아요. 왜 죽음이 왔어요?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잖아요. 그 열매를 먹는 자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는 그 말씀에 의하여서 죽음이 왔잖아요. 자신이 왜 죽는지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자들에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자신들이 어떠한 상태에서 출생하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어디로 가는지 성경이 아닌 것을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왜 죽는지를 성경에 말씀하시기 때문에 알고 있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셨잖아요. 사는 길은 뭐야? 사는 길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는 것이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죄가 무엇인지도 어떻게 알았습니까? 성경이 아니고는 모르잖아요. 죄의 말씀에 벗어나는 것들. 인간이 어떻게 출생했어요? 어떠한 형태로 출생했어요? 어떠한 신분으로 출생했어요? 내 어머니가 죄 가운데에서 잉태되어 출생했잖아요. 자기 자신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성경이 아니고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과거에 허물과 죄들 가운데 죽어 있었죠? 뭐가 죽어 있는지도 여러분은 알지 못했죠? 성경이 아닌 것을 어떻게 합니까? 왜 죽은지도 몰랐죠? 왜 죽어가는지도 몰랐잖아요. 죽은 이후에 어떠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지도 성경이 아닌 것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도 성경을 가치없이 여기고 있는 것. 그럼에도 그 성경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죄인인 내가 구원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성경이 아닌 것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성경을 주셨음에도 그 성경을 가치없이 여기고 있는 것. 구원의 문제 해결이 어디에 있어요? 성경이 아닌 곳에 어떻게 합니까? 무엇이 구원받아야 할지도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도 성경 말씀을 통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야 보이지 아니한 것들의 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게 뭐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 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가? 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저주가 되게 하시고 죽음을 당하게 하셨는가? 바로 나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이 아니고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구원받는 방법도 성경이 아니고서 어떻게 합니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가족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라 이거죠. 구원받는 방법이 유일하잖아요. 뭘 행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수고와 노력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이겁니다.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믿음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잖아요. 영생 얻는 거 간단하고 쉬운 것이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거, 생명의 원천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너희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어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든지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이 되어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 말씀을 순종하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이스라엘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 것이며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는 길이 있었잖아요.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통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미래의 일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어떻게 합니까? 오늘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는 일인데 여러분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여러분이 어떻게 합니까? 주께서 지켜주시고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의 혼은 이미 한번 구원받는 혼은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우리에게는 분명히 마지막이 있다고 했죠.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마지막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사망에 대하여서는 두려움을 갖지 않는 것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문제는 뭐요? 그 다음 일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졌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했죠. 심판만이 있어요? 지옥도 있잖아요. 사람들은 왜 지옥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자신은 스스로 의롭고 선하기 때문에 지옥을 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자신이 가고 있는 그 길이 어떠한 길인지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사람은 죽으면 소멸되나니. 여러분의 몸은 소멸되죠. 근데 혼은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참으로 사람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에 있겠는가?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가는가? 죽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성경이 아닌 것에 어떻게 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들어가는 것이죠. 마귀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참여하여서 자신들이 행하는 선악간에 행하는 일들로 심판을 받고 그 다음은 꺼지지 아니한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죠. 악인은 멸망의 날까지 보존되어졌다가 그 날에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불려나가리라. 이 땅 떠나면 다 끝나요? 육신의 죽음이 끝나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 앞에 영원한 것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말년에 지혜롭게 되리라. 여러분의 참된 지혜는 어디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잖아요. 말년에 어떻게 이루어져요? 우리 주께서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 성 영원한 도성에서 주와 함께 주님과 함께 평안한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여, 나의 종말과 내 날들의 분량이 어떠한지 나로 알게 하소서. 준비하라 이거죠. 여러분의 종말이 어디에서 이루어질 것인가? 어떻게? 누구로 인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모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성경을 알지 못하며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함 가운데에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스타롯에 빠진 것처럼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우상이 뭔지도 모르죠. 오늘날 구원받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하는 종교인들, 그 자신들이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희생제를 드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까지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의로 인해서 구원받았습니까? 올바른 진리의 말씀 없이 그 자신들의 잘못된 행위들을 나타내 보이고 있다고 하는 것, 알지 못하는 신들, 우상 숭배에 빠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우상 숭배, 어떠한 형상을 만들고 섬기는 것도 있지만 그 마음에 다른 형상을 갖고 있는 자들 또한 골로새서 3장 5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탐심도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주의 거룩하신 이름, 영광스러운 이름, 그 이름을 다른 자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오늘도 여러분은 경배드림에 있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들의 잘못되고 가지고 있는 것들 다 내려놓고 다 제거시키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만이 참된 경배를 드리고 있는가? 여러분의 제자들이 엠마오 도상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주께서 말씀들을 알려주실 때에 그 성경 말씀의 마음이 뜨거웠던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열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더냐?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마음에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가? 누가복음 24장 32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주께서 누구에게 성경을 열어주신 것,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지각을 열어주신 것, 구원받고 진리에 대한 말씀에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누가복음 24장 45절 기록된 말씀처럼 그때 그들의 지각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더라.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있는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 말씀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는가? 주님이 하시는 일들이 어떠한 일들인지 보고 깨닫고 있는가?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 인해서 만족을 누리려 하지 말라 이겁니다. 성경은 말씀하시죠. 사람의 일을 그 사람 안에 있는 사람의 영이 아니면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아무도 모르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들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알고 깨닫고 성령을 통하여서 그것을 깨닫는 것이죠. 모든 일들 영적인 일들은 영적으로 비교하는 것이죠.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은혜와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지혜 안에 자라가라. 하나님의 말씀에 지혜 안에서 자라가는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알고 믿는 것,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죠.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